아이콘을 클릭합니다. 반갑습니다. 엑셀러 권현욱입니다. 요즘 산업계에서는 로봇이나 인공지능에 대한 관심이 아주 높습니다. 멤버십 회원들께는 mailing 서비스를 통해서 여러가지 정보를 알려드렸습니다만, 특히 최근에는 오픈에이아이가 개발한 챗지피티에 대한 기사들이 연일 쏟아지고 있습니다. 오픈에이아이는 원래 테슬라 씨이오인 일론 머스크와 벤처 투자자인 피터 틸이 중심이 돼서 만든 비영리 회사였습니다. 지난주에 마이크로소프트사가 이 오픈에이아이에 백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십이조 원이 넘는 돈을 들여서 지분 투자를 했다는 소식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지분을 늘려갈 것이라고 보도가 되었습니다. 오늘 살펴볼 챗지피티는 바로 이 오픈에이아이사가 개발해서 작년 십일월에 공개한 자연어 처리 인공지능입니다. 사람과 상당히 비슷한 글을 쓸 수 있는 성능을 보여서 화제가 된 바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챗지피티를 이용해서 엑셀에서 어떤 일들을 할 수 있는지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챗지피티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오픈에이아이 사이트에 접속을 해야 합니다. 에이치티티피에스 그 다음에 챗 점 오픈에이아이 점 컴으로 접속을 합니다. 간단한 인증 과정을 거쳐서 로그인을 하고 나면 이런 형태의 화면이 나타납니다. 작업 편의상 화면을 둘로 분할을 했습니다. 왼쪽에는 엑셀의 워크시트가 있고 오른쪽에는 ChatGPT 화면이 띄워져 있습니다. 왼쪽에 있는 워크시트를 보면 팀별 실적 데이터가 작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데이터를 작성한 사람은 데이터를 입력하는 정도만 알지 엑셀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모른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비 칠 셀에 각 팀별 실적 합계를 구해야 합니다. 이러한 경우 챗지피티를 이용하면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ChatGPT 화면 아래쪽에 보면 텍스트 박스가 있습니다. 이곳에 원하는 질문을 입력하면 됩니다. 우리가 하고자 하는 작업은 비이에서 비육 셀까지 이 셀 범위에 대한 합계를 구하는 작업입니다. 비이에서 비육 영역의 합계를 구하는 엑셀 수식은 이런 질문을 만듭니다. 챗지피티는 자연어 처리 프로세스를 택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말하는 형태의 문장을 작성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작성한 다음 텍스트 박스 오른쪽에 있는 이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수식이 작성되었습니다. 마우스를 이용해서 범위를 지정한 다음 컨트롤 C 키를 눌러 복사를 합니다. 워크시트의 비 칠 셀로 가서 컨트롤 V 키를 눌러 수식을 붙여넣기 한 다음 엔터 키를 누르면 우리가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비 이에서 비 육 셀까지 합계는 칠백오십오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두 번째 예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품목별 단가 테이블이 있습니다. A열에는 품목 A부터 J까지 열 개의 품목이 있고 그 옆에는 단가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특정한 품목을 입력하면 그 품목의 단가가 구해지도록 하는 겁니다. 이런 작업은 실무에서 많이 하게 되죠. ChatGPT 화면에 텍스트 박스를 클릭합니다. 어떤 작업을 하느냐 하면 가격 테이블에서 C 품목의 단가를 구하는 엑셀 수식은 무엇인가 이렇게 질문을 하는 거죠. 그런 다음 옆에 있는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우리가 원하는 수식뿐만 아니라 그에 대한 설명까지 함께 표시를 해줍니다. 수식을 범위로 지정해서 컨트롤 C 키를 눌러 복사를 해둡니다. 에프 삼 셀을 선택하고 컨트롤 V 키를 눌러 수식을 붙여넣기 합니다. 수식을 조금만 수정하면 되겠습니다. VLOOKUP 함수의 찾을 값 인수는 인용부 안에 C를 입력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 옆에 있는 이 삼 셀을 선택하면 됩니다. 테이블 array는 에이 일에서 비 육이 아니라 에이 이에서 비 십일까지로 영역을 바꿔주면 되죠. 나머지 부분은 바꿔줄 것이 없기 때문에 엔터키를 누릅니다. C 품목의 단가는 백십이라고 합니다. 백십이 맞죠? ChatGPT로 가서 텍스트 박스에 이번에는 다른 함수는 또 없는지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다른 함수는 없는지 물어봤더니 index와 매치 함수를 사용할 수도 있고 혹은 lookup 함수를 사용할 수도 있다라는 결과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index와 match 함수를 조합한 이 수식을 범위로 지정하고 컨트롤 C 키를 누릅니다. 워크시트의 적당한 셀을 선택하고 수식을 붙여넣기 합니다.
인수를 조금 고쳐주면 되겠죠. 비일에서 비육이 아니라 비이에서 비십일 셀까지로 범위를 바꿔줍니다. 매치 함수의 인수도 에이일에서 에이육이 아닌 에이이에서 에이십일까지로 바꿔주면 되죠. 그리고 엔터키를 누릅니다. 앞에서 VLOOKUP 함수의 결과로 구해진 값이나 인덱스와 매치 함수를 조합해서 나온 결과나 서로 같음을 알 수 있습니다. 다른 수식에 대해서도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예제를 살펴보겠습니다. 개인별 이메일 주소가 들어있는 파일이 있습니다. B열에 있는 이메일 주소 중에서 골뱅이 표시 앞에 있는 아이디 부분만 별도로 C열에 추출하고자 합니다. 씨이 셀부터 값을 구하면 되겠죠. ChatGPT의 텍스트 박스를 클릭합니다. 질문을 어떻게 줄 거냐 하면 비이 셀에서 골뱅이 문자 앞에 있는 글자를 추출하기 위한 엑셀 수식은 무엇인가? 이렇게 질문을 주어 보겠습니다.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수식과 함께 이 수식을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자세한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수식을 범위로 지정하고 복사를 합니다. 워크시트의 씨이 셀을 선택을 하고 컨트롤 V키를 눌러서 붙여넣기 합니다. 이 수식은 별도로 수정할 부분도 없는 것 같습니다. 엔터키를 누릅니다. 씨이 셀 오른쪽 아래에 있는 채우기 핸들을 더블 클릭해서 수식을 아래로 복사를 합니다. 우리가 원하는 결과인 이메일 주소로부터 골뱅이 앞에 있는 아이디 부분만 아주 간단하게 추출을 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ChatGPT를 통해서 어떤 작업을 하고자 할 경우에는 구체적으로 무엇을 하고자 하는지에 대해서 잘 생각하신 다음 적당하게 질문을 던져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ChatGPT가 매크로나 브이비에이에 대해서도 원하는 결과를 해줄 수 있는지 테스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작업을 해볼 거냐 하면 예를 들어 현재의 워크시트에 십 픽셀 크기의 빨간색 네모 상자 열 개를 그려주는 매크로 코드를 생성해 보라고 명령을 내려보겠습니다. ChatGPT의 텍스트 박스를 클릭을 하고 십 픽셀 크기의 빨간색 네모 열 개를 그려주는 매크로는 이렇게 질문을 던지겠습니다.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뭔가를 잔뜩 써놓긴 했는데 우리가 원하는 결과는 나오지 않았죠? 질문을 조금 바꿔서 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픽셀이라는 이 말이 제대로 잘 받아들여지지 않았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질문을 바꿔서 십 픽셀 크기의 빨간색 네모 도형 열 개를 그리는 매크로는 이렇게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이번에는 제대로 처리가 된 것 같습니다. 도형을 열 개 그리는 코드와 함께 이 코드를 어떻게 사용하라 라는 지시까지 자세하게 표시를 해주고 있습니다. 작성된 코드 중에서 sub draw squares 이 부분부터 end sub까지를 범위로 지정하고 컨트롤 C 키를 눌러서 복사를 합니다. 그런 다음 워크시트를 클릭해서 시트를 활성화시켜 줍니다. 이 코드를 실행하기 위해서는 모듈을 하나 삽입을 해야 합니다. Alt 에프 십일 키를 눌러서 Visual Basic Editor를 화면에 띄웁니다. 메뉴 중에서 삽입 모듈 명령을 클릭합니다. 모듈이 삽입이 되었습니다. 이 상태에서 컨트롤 V 키를 눌러서 조금 전에 복사했던 코드를 붙여넣기를 합니다. 이 코드대로 실행을 하면 아마 오류가 날 겁니다. 왜냐하면 에스에이치피라는 변수는 선언이 되었는데 밑에서 for next 문에서 사용한 i라는 변수는 선언이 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변수를 하나 선언을 추가를 합니다. 이렇게 i라는 정수형 변수를 선언을 해줍니다. 프로시저 내부가 선택된 상태에서 이 프로시저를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표준 아이콘 중에서 서브 사용자 정의 폼 실행 이 아이콘을 클릭하거나 에프오 키를 누르면 됩니다. 아이콘을 클릭하겠습니다. 화면 왼쪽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열 개의 빨간색 네모 상자가 만들어졌습니다. 매크로 기록기를 이용해서 네모 상자를 만들었다면 변수나 반복문 같은 것은 절대로 실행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ChatGPT를 통해서 생성된 이 코드는 VBA 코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변수도 선언이 되어 있고 순환 반복문도 작성이 되어 있습니다. 브이비에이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해를 하고 있다면 ChatGPT가 생성된 코드를 조금만 수정을 해서 원하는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배운 주요 내용에 대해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오픈에이아이 사이트에 접속한 다음 ChatGPT라는 인공지능을 이용해서 상황에 맞는 적합한 수식을 생성하도록 해보았습니다. 간단하게는 합계를 구하는 수식으로부터 가격 테이블에서 단가를 가지고 오는 수식을 에이아이를 통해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메일 주소로부터 아이디를 추출하는 수식도 만들어 보았죠. 끝으로 단순한 매크로가 아니라 변수와 반복문까지 사용하는 VBA 코드를 에이아이를 이용해서 작성해 보았습니다. 오늘 보신 정보가 도움이 되셨나요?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하시면 최신 정보를 가장 빨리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도움이 될 만한 정보에 링크를 걸어 두었으니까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